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초대교회의 사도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또한 안식일이 되자 기도처를 찾고 강가에 모인 여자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세례는 구원의 증표이며 구원받음의 증거입니다. 세례를 통해 죄사함을 이룰 수 있고 세례를 통해 다시 태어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세례를 통해 이때까지의 나는 옛사람이 되고 같은 세례를 통해 지금부터의 나는 새 사람이 됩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 세례이며 안식일과 세례는 마지막 시대 구원의 비밀입니다.